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적구 진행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구나 사 구 일적구 진행각을 모르면 안됩니다. 네, 일적구 진행각을 알면 네, 키스도 피할 수 있고 공 모으는 것도 쉽고요. 특히 쓰리쿠션에서는 네, 포지션 플레이도 가능하죠. 네, 시작하겠습니다. 당구대 시계가 보이죠? 예, 제가 젊을 때 연습하던 방법이었습니다. 일적구의 진행 방향을 이해할 수 없다면 삼백 이상이 되기 힘들어요. 각 시간 간격은 삼십 도입니다. 적구의 두께를 이분의 일로 맞췄을 때 평균적인 진행각이 있습니다. 이십오 도에서 약 삼십 도 정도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이분의 일 두께로 적구를 맞췄을 때 수구 진행각은 바뀌어도 적구의 진행은 불변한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이는 기계적인 스트로크가 가능할 때입니다. 적구를 이분의 일 두께로 맞췄을 때 적구의 진행각이 불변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수구 적구 간의 거리가 가깝든 멀든 강하고 약하게 빠르게 느리게 치든 일정하게 이분의 일 두께를 맞출 수 있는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실전에서는 평균 진행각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 평균 진행각이 약 삼십 도입니다. 구십 도, 사십오 도, 십오 도 각은 익숙한 각입니다. 예, 그러나 삼십 도 각은 가늠하기 힘들죠. 네, 그래서 적구를 중심으로 예, 시계를 생각하고요. 수구 적구 일직선으로 봤을 때 열두 시, 거기서 적구를 이분의 일로 쳤을 때 적구의 진행각은 약 한 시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일단 당점은 생각하지 마세요. 이분의 일 두께로 어디를 치든 일단 삼십 도를 진행하는지 보겠습니다.
무회전, 정회전, 역회전.
임팩트 없는 샷으로 쳤을 때 당점과 관계없이 약 삼십 도 방향으로 진행함을 보았습니다. 거리가 멀고 샷 세기가 높으면 약간 두껍게 맞습니다. 따라서 적구의 진행각도 작아집니다. 두껍게 맞으면 각이 작아지고요. 얇게 맞으면 각이 커진다는 거 기억하세요. 한시보다 약간 안쪽으로 진행했습니다. 특히 역회전일 때 주한시마다 겨냥의 오차가 많고요. 세기가 강하면 더 큰 차이가 납니다. 예, 그 차이는 얇게 맞습니다. 당점과 반대로 진행하려는 네, 스커트가 많이 작용되기 때문이죠. 반대로 정회전은 두껍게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래서 정회전으로 아주 얇게 맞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네, 역회전 보겠습니다.
한 시에서 두 시 방향으로 벗어났습니다. 네, 이제 형태마다 중요한 부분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이걸 배웠다면 키스 유무를 걱정할 필요가 없죠. 이건 키스죠. 이 형태는 이분의 일 두께를 쳤을 때 키스가 없는 것으로 착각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진행하는 줄로 이해할 수 있죠. 적구의 입사 이후 반사각을 너무 크게 잡았어요. 네, 적구는요, 오히려 입사보다 반사각이 작을 때가 많이 나옵니다. 네, 보통은 네, 입사 반사 비슷하게 생각하시고 키스 유무를 생각해도 괜찮습니다. 때는 제각 돌리기로 소위 학구라고 그러죠. 하려고 그러는데 실패한 거죠. 키스 때문에요. 제각 돌리기로 득점하기 위해서는 두께를 두껍게 잡는 거죠. 삼분의 이. 그리고 길게 들어와야 되니까 당점은 한 시 반 정도예요. 두껍게 맞추면 각이 좁아지니까 키스가 나지 않습니다. 예, 시계로 보니까 열한 시에 못 미치죠. 제일 적구 이분의 일 두께로 제이 적구를 맞추려고 합니다. 얼핏 보면 제일 적구가 왼쪽 단축에 맞고 돌아올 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네, 따라서 제일 적구의 입사 반사를 생각하시고 치셔야 됩니다. 일 적구의 입사각 삼십 도만 이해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거기서 반사각도 꼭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돌아올 거라고 이분의 일 치면 안 된다는 거죠. 걔도 끝에 코너에 맞게 됐죠. 이분의 일 타고 내려옵니다. 아슬아슬하게.
수구 진행각 이분의 일 두께가 기준입니다. 이 기준을 잘 아셔야 되고요. 이 형태는 어떻습니까? 제일 적구가 돌아올까요? 돌아오지 않을까요?
이분의 일 부드럽게 이렇게 해주고 내려오죠. 내려오니까 이것도 맞고 내려오니까 이렇게 서로 내려오는 방향을 보고 힘 조절이 필요합니다.
공을 모으기 위해서는 네, 일 번 선을 알아야 되고요. 다음 이 번 선, 삼 번 선, 사 번 선, 특히 네, 오 번 선까지 꼭 봐야 됩니다.
약하게 줘서 이렇게 내려오죠.
특히 이 형태를 좀 많이 연습하시면 좋습니다. 일적구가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 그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런 형태를 공 모으려면 좌우 당점을 많이 주면 안 됩니다. 다섯 시 반이나 다섯 시 정도 주고 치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내려오겠죠. 이분의 일 이렇게 내려오고요. 이런 각이면 괜찮아요.
네, 이 형태도 참 공모으기 좋은 형태인데요. 어, 중급자분들이 간과하기 쉬운 형태입니다. 이 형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게 쳐서 내려올 수 있도록 두께 놓고.
네, 완전한 힘 조절에 실패했습니다. 가상의 시간을 보고 일 쿠션 진행을 가늠해보는 연습 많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처음에는 당구대에 시계를 그려놓고 하려고 그랬는데요. 방향에 제한성이 있더라고요. 지웠는데 잘 안 지워집니다. 적구의 진행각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가상의 시계는 상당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거 외에도 시계를 이용해서 당구의 각을 알아보는 방법, 네, 또 있습니다. 다음에 소개해드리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